떡 자체는 없어지지만 그 떡이 소화되고 흡수됨으로 우리에게 에너지를 만들게 되고 우리의 살과 뼈를 만들게 되는 것처럼 말씀도 씨가 죽어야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. 우리 마음에, 우리 심중에 말씀이 임해도 말씀 그 자체로 그 씨가 남아있으면 싹이 트고 곡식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왔다면 말씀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말함으로 인해서 그 말씀의 실체가 내 삶에 나타나는 것을 체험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말씀이 씨라면 그 말씀을 보관하는 일만 하고 있는 거예요. 씨를 심으면 밤낮 자고 깨는 중에 어찌 된 줄 알지